안녕하세요. 수원중앙 어린이 여러분, 윤예림 전도사님입니다. 모두 좋은 아침. 우리 새해에는 이제 큐티를 조금 더 열심히 해보자고 우리 같이 얘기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오늘 갑자기 그 큐티 방송을 찍어보도록 하였습니다. 우리 1월달 큐티 책은 요거, 전도사님은 고학년 교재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저학년 교재로 큐티를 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 날짜는 1월 3일. 1월 3일, 1월 3일. 오늘 이 1월 3일 슝 여기 큐티를 하고 스티커도 붙여줄 건데 1월 3일 한번 펴볼까요? 1월 3일 큐티 제목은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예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 말씀 큐티예요. 우리 먼저 큐티 말씀을 읽을 텐데 유명한 사람의 기자회견을 떠올리면서 또박또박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요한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대답해 주십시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요한은 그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여 대답했습니다. 나는 광야에서 주님을 위하여 길을 곧게 만들어라 하고 외치는 사람의 소리입니다. 보냄을 받은 유대 사람들 중에는 바리새인이 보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라면서 왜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까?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서 계십니다. 그분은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큐티책을 두 번째 읽기를 할 건데요. 우리 두 번째로 읽으면서는 보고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표를 하고 요한이 사람들에게 받은 질문에 모두 밑줄을 그어보세요. 그리고 나는 이라는 단어에는 모두 네모 표시를 하고 각 질문에 대한 요한의 대답에 모두 물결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자, 모두 예쁘게 잘 그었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읽기를 해볼게요. 세 번째로 읽을 때는 우리 여기 큐티책에 있는 질문에 대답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요. 보냄받은 사람들이 요한에게 보내는 두 가지 질문은 무엇인가요? 이 대답이 22절, 25절에 있대요. 우리 한번 본문을 다시 읽어보고 답을 적어볼까요?
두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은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요한의 대답은 각각 무엇인가요? 이것은 23절, 26절에 있어요. 우리 한번 읽고 적어볼까요? 오늘 말씀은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던 사람이었죠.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면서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주었어요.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해줄 구원자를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니까 저 사람이 뭔데 세례를 주지? 이런 질문을 가졌던 거예요. 근데 요한은 이 당시에 엄청 유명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내가 바로 그 구원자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바로 기다리는 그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요한은 자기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라고 말했어요. 그냥 성경의 이사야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자기는 그리스도가 오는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라고 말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었지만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가 해야 할 일에 충실했어요. 그리고 요한 뒤에 오실 진짜 구원자 예수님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렸대요. 친구들, 우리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내가 좀 더 뭔가 멋져 보이고 내가 뭔가 대단해 보이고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들이 최고야 인정받는 모습들을 바라고 나를 높이고 싶을 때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요한이 참된 구원자이신 예수님만을 높이고 예수님만을 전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오늘 큐티 말씀을 생각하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충실히 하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희도 저희의 생활에서 나를 드러내고 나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아, 스티커 붙여야지.